예, 안녕하세요. 예, 초가농원입니다. 예, 밤사이에 영상 이 도까지 떨어졌는데요. 음, 날씨가 추웠는지, 예, 밖에 농장에 나와 보니까 벌써 이렇게 하얗게 서리가 내렸어요. 예, 그나마 이 노지에 있는 거는 아직, 예, 꽃몽우리가 터지지 않은 상태고, 일부는 이제 꽃이 빨리 피는 품종들은 이렇게 이제 개화가 됐습니다. 예, 개화가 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예, 냉해 피해가 있어서, 예, 걱정입니다. 예, 그나마 이제 그 하우스 시설은 지금 해가 뜨기 시작을 해서, 예, 해가 뜨기 시작을 해서, 예, 전 방금 전에, 예, 하우스 상부에 개폐기 열어놨습니다. 예, 꽃이 피는 시기가 되어, 예, 벌들도 수정을 해야 되고, 벌들로 인해서 꽃이 수정이 돼야 되니까, 예, 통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예, 비가림 시설을 오픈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요 지금 꽃이 핀 품종은 어, 거의 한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됐나요? 예, 만성적인 당파도란 품종인데, 예, 먼저 꽃이 피어가지고 수정이, 예, 염려스러워서, 예, 제가 아침에 일찍, 예, 이웃 동네에 친구가 양봉을 해가지고, 예, 벌통 하나를, 예, 빌려왔습니다. 어제 낮에 대낮에 확인해 보니까 벌들이 놀긴 노는데, 예, 개체수가 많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양봉 농가들이, 예, 균에 의해서 벌들이, 예, 많이 죽었어요. 예, 제 친구도 친구 농장, 양봉 농장에도 한 오십 퍼센트가 죽었다고 하는데, 예, 제가, 예, 이런 상황을 이야기하니까, 예, 마다않지 않고, 예, 어제 한, 한 통의, 예, 벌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예, 가져와서 이렇게 좀 팔레트 위에, 예, 보온 덮개도 덮어주고, 밤사이 추울 것 같아서, 어, 활동 좀 많이 하라고, 예, 덮어줬습니다. 음, 아직 출구를 오픈 안 했는데요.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조금만 열어주라고 했는데, 예, 벌들아 나와라. 어.
어, 나오네요, 벌들이. 오케이. 반갑다, 얘들아. 아이고, 추운가 봐요. 아직은 활동이. 이번에 아침에 차에서 싣고 와서 얘들이 아직까지, 예, 꽃의 수정을 잘 부탁한다. 예, 이렇게 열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만성적인 품종들은, 예, 일찍 개화가 된 것들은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암술들도, 예, 냉해는 입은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입은 것 같지 않고, 예, 여기도 잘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예, 그래서 잘 있네요. 그래서 음, 암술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이게 꽃이 다 폈다고 해서 이게 다 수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암술이 없는 것도 있고 암술이 있다고 해가지고 벌들이 지나가서도 다 수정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아, 제가 배우기로는 음, 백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정이 돼도 음, 성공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예, 같은 품종들은 지금 이렇게 개화가 많이 됐는데 이것도 아직까지, 예, 개화가 안 된, 어, 이렇게 몽우리만 져서, 예, 몽우리만 져서 안 된 품종들도 있어요. 음, 이거는 삼이드란 품종인데 아직까지 그냥 뼈대만 앙상하고, 예, 이렇게, 어, 꽃몽우리가, 예, 그대로 멈춰 있어요. 예, 며칠 전에 전지 작업이 끝났고, 예, 이렇게 꽃몽우리가 그냥 정지된 상태입니다. 예, 이것도 어린 품종인데, 어린 나무인데 꽃이 피기 시작했고, 예, 이거는 이제 그 유명한, 예, 빙체리입니다. 빙체리. 어, 유명한 빙체리죠. 음, 이것도 아직 개화가 덜 되고 있고요. 이제 며칠 있으면 활짝 피기 시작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농장에 이제 그 제초 매트를 깔았는데 해마다 이렇게 깔아줘요. 이게 풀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제초제를 뿌리기도, 예, 그럼 나무한테 피해를 주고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지를 못할 것 같아서 저는 이 차광망으로 인해서 햇빛을 차단시켜서, 예, 제초를, 제초면, 제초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다시 이제 그 가을에 풀 깎는 가을에 산수에 그 어, 풀 깎는 시기에 그때 다시 이제 요 차광망을 열어줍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해에 요 시기에 풀이 자라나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다시, 예, 차광망을 덮어줘요. 저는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힘들긴 해도 이거 풀을 깎으려면은 한 이틀 걸리니까, 예, 그거보단 차라리, 예, 매트를 깔아주는 게, 예, 낫습니다. 그리고 또, 음, 비가 오더라도, 어, 매트를 통해서 이 물이 이 골 쪽으로 흘러주고 또 안에 보습 역할도 해주는 이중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음. 벌들이 잘 활동을 해서 수정을 잘 해주길 바랄 뿐이네요. 아직 추워서 얘들이, 음, 애들이 활동을 아직 안 하고 있네요. 아직 눈치만 보고 있는 건지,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잘 되길, 예, 바랄 뿐이죠. 예, 이상 사월 십일 예, 초가농원에서 예, 현황을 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